여기는 이게 불 킨 게 다예요. 지금 아직 해가 안 떠서 더 어두운 것도 있는데 그래서 화장하는데 좀 어려워요. 이걸로 정도? 분 잡는데 좋다 그래서 여기 오면 여기 물이 석회물이잖아요. 석회수. 그래서 피부 뒤집어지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 들어서 엄청 각오하고 왔는데 가끔 석회물이 잘 맞는 사람들이 있대요. 유럽 오면 피부도 좋아지고 머릿결도 더 좋아지고 피부가 아주 좋죠? hera 블랙 파운데이션을 사봤어요. 이 정도? 눈썹 칼을 안 가져와서 눈썹 칼을 좀 사야 할 것 같아요. 맨날 하는 고민. 오늘 뭐 입지? 오늘은 오르세 미술관에 갈 거거든요. 원래 오늘 베르사유 궁전을 가는 날이에요. 겨울이라 별로 이쁠 것 같지도 않고 날씨도 별로라 그냥 베르사유는 안 가기로 했어요. 좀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는 볼 부분에 좀 더 바르고 파우더 처리는 요 sephora 파우더로 감기에 걸려서 계속 한 삼, 사일째 약국에서 산 약을 먹고 있는데 많이 나아졌어요. 감기약을 챙겨오긴 했는데 먹어도 안 듣더라고요. 한국에선 되게 잘 들은 감기약인데 처방받은 건데 그래서, 본, 그래서 보니까 감기 바이러스가 한국이랑 달라서 여기서 걸린 감기는 여기 약을 먹어야 된대요. 목이 아프다고 그랬더니 약사분이 목캔디 같은 걸 주는 거예요. 약인데 사탕이에요.
레몬맛 나고 그냥 사탕처럼 먹는 약이에요. 아, 나 진짜 감기 걸려서 목 아픈 건데 그냥 간단하게 목이 아픈 줄 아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어 아니다, 나 가, 목 감기인데 이게 약이냐 그랬더니 약이래. 그렇다고 먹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했는데 진짜 먹으니까 괜찮아졌어요. 아, 눈썹 칼도 사야 돼. 눈썹 칼도 안 가지고 와서. 이제 프랑스 온 지 육 일째 되는데 아직 에펠탑을 진짜 멀리서만 보고 에펠탑을 아직 못 봤어요. 이거는 아나스타샤 되게 얇은 브로우예요. 이걸로 모양 한 번 더 다듬을게요. 프랑스 파업 때문에 원래 제 계획은 저는 원래 일월 팔일에 파업이 끝나는 줄 알고 왔어요. 일주일 이상 머물기 때문에 나비고라는 교통카드를 사려고 했거든요. 일주일 단위로 충전해서 쓸 수 있는 프랑스 교통카드인데 파업하다 보니까 지하철도 많이 막 끊기고 하더라도 무임승차도 많고 그러니까 오히려 돈이 아까울 거다. 어디 없나? 지하철 표를 따로 끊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옛날 지하철 표 끊듯이 이렇게 넣고 빼는 교통카드 말고는 그게 지하철 표인데 그거를 이제 열 장씩 살 수 있거든요. 열 묶음씩 한 번에. 그렇게 해서 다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린트 초콜릿 가게에서 제가 한국에서도 린트 카카오 구십 퍼센트 초콜릿을 먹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초콜릿 종류가 엄청 많고 진짜 막 삽으로 퍼서 담는 수준의 초콜릿들이 이렇게 사탕으로 되어 있는 초콜릿들이 있어요. 이거를 그 직원이 시식해보라고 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거는 원래 살 생각 없었거든요. 네모난 초콜릿들만 살려 했는데 저것도 사왔는데 어제 밤에 편집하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멈출 수가 없어서 이 팔레트에서 이 컬러랑 이 컬러 며칠 동안 저랑, 저랑 호스트 둘밖에 없었는데 어제는 몇 분이 들어오셨나봐요. 그래서 이제 좀 사람 인기척이 좀 나네요.
이렇게 아이라이너 음, 이거 뭐가 묻었네? 아파트 윗집에 애기들이 사는지. 어? 오늘 아이라인 제대로 그려진 거 맞나? 아, 이게 조명이 다르니까 눈썹이랑 아이라인 그리기가 힘들어요. 아이라인이 이따위로 그려지면 그냥 이따위로 하고 다닙니다. 호스트분이 일어나셨나봐요. 마스카라 블랙 할까요? 브라운 할까요? 블랙 하겠습니다. 저는 여행 오면 항상 이렇게 아침부터 돌아다니는 스타일이라 항상 이렇게 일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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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거든요. 잘 시간 줄여서 더 보고 더 먹자. 이렇게 마스카라도 세포라를 갔는데 사고 싶었던 디올 블러셔가 삼십 퍼센트 세일인가? 샀습니다. 바로 앞에 조명이 세가지고 색깔이 많이 날아가는데 이런, 이런, 이런 느낌의 컬러입니다. 보이죠? 루즈 립을 발라볼게요. 톤 다운된 컬러인데 전 톤 다운 컬러 잘 안 바르는데 이건 예뻐서 바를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음. 마지막 쉐딩. 이렇게 해주면 끝! 저는 이제 마저 다른 것들 준비하고 올게요. 인도
My state of mind cuts off my rest both ways. Feel like giving up.
이러고 나가겠습니다.
Watching the rippling purples all around me.
그러면 좀 하얀 조명 밑으로 오니까 화장이 잘 저는 이제
I just want this to stop. Oh.